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에이다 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에이다 코인에 대해서 오늘 자세한 정보 빠르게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에이다 코인이 형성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 천이백육십사 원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이미 암호화폐가 바닥을 한번 찍은 후에 가파른 상승 추세가 완벽하게 전환이 되어 있는 게 바로 우리 에이다 코인이죠. 여러분들께서도 지금은 비중 조절을 맞춰 나가시고 예측가 가능한 분석을 통해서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해서 저와 같이 수익을 만들어 가셨을 거라고 현명한 판단, 현명한 타점에 대한 준비 잘 맞춰 나가셨겠죠. 지금 이더리움, 엑스알피, 그리고 리플, 솔라나 굉장히 상승의 여건을 엄청나게 갖춰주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 기반의 코인들이 뭐냐면 이 스테이블 기반된 코인이고, 우리 에이다 코인은 바로 뭐가 있죠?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이 전략 비축으로 책정한 코인이 바로 우리 에이다 코인입니다. 이 얘기는 즉 무슨 얘기가 될 거냐면, 앞으로 이러한 기반의 상위권에 있는 기반의 코인들과 같이 나란히 이 대체 코인이겠죠. 이 달러를 대체하고 원화를 대체하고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는 모든 코인들이라는 게 바로 에이다 코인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에이다 코인을 예의주시하시면서 이제 관점과 트렌드, 홀딩을 계속해서 어, 저점이 어디인지 고점이 어디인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끌고 가셨다가 매도해야지라는 생각을 갖고 준비하시지 마시고, 항상 이러한 변동성이 있고 트렌드가 전환하기 때문에 꾸준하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는 이 정보와 자료를 체크하시면서 타이밍을 잡고 나가셔야 됩니다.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다달이 몇 번씩만 만들어 가셔도 월간 수익률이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고 측정이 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준비를 잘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 십억 초과의 코인 보유자들이 일만 명이 넘어섰고요. 인당 평균은 천이십칠만 원, 지금 오 대 거래소 이용자 천만 명이 돌파를 했습니다. 다섯 명 중에 한 명꼴로 코인 암호화폐 시장을 활성화시키고 있고 막대한 자금력들이 들어오고 있죠. 에이다코인 홀더분들께서도 나도 좀 수익을 잘 만들어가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타이밍을 잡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러한 타이밍을 잡는, 즉 세력들이라고 불리는 우리가 고래들의 움직임, 자금 이동 경로, 지갑의 이동 경로를 잘 체크를 하셔야 그게 바로 주식으로 치면 이런 수급의 움직임이 될 수가 있겠죠. 이러한 내용적인 부분을 바탕으로 우리 에이다가 가지고 있는 이 목표 가격과 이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준비를 꾸준하게 맞춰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트레이더다 보니까 여러분들 저점이 어디인지 고점이 어디고 무릎 매수와 어깨 매도를 할 수 있는 타이밍적인 부분 꼭 체크를 해 보셔야 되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 간략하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우리 에이다 이렇게 종목명 에이다라고 간략하게 남겨주시게 되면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에이다 홀더분들 모두에게 이렇게 목표 가격과 매수 매도 타점 드려볼 테니까 여기에 대한 가이드를 삼아서 여러분들이 수익 구간을 충분하고 현명하게 판단하시고 이끌어 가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자리에서 지금 스테이블 기반의 코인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해요. 이더리움, 솔라나 연일 상승을 멈추고 있지 않고 또 한 번의 트렌드의 전환이 오면서 기회가 찾아왔다라는 얘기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이십만 원이 백오십억의 수익, 밈코인 페페 투자자분들 축하드리고요. 트럼프 발행 밈코인이 만 구천 배, 이제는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천 원 주고 산 코인이 이십삼억으로 사백오십억의 수익을 내고 정말 퇴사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죠. 지금 현 트렌드, 이 비트코인을 시작으로 알트코인, 밈코인 관련된 부분, 스테이블 코인이 정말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테더, 카카오페이가 굉장히 활성하게 준비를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우리는 이러한 트렌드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빠르게 캐치하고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업비트, 네이버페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제휴하면서 테더와 손잡고 해커톤을 연다. 미국에서 국내에서 스테이블 관련된 일정들이 폭발을 하고 있죠. 우리는 빠르게 이 트렌드의 시점에서 전환을 맞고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칠월 육일 날, 일월 일일 날 저에게 이렇게 구독 영상 잘 봤습니다. 오전 열 시 이십팔 분이죠. 퍼치 펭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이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가십시오. 밈코인으로서 재단에서 스테이블 코인과 합병 시그널 결제 시스템 십 분 내로 자동 발송이 됐고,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를 해주셨죠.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업비트에서 우리 퍼치 펭귄 제가 안내드렸던 정확한 날짜가 칠월 칠일 문자를 받고 제가 십 분 내로 자동 발송을 해드렸고, 퍼센테이지를 체크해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열흘도 되지 않는 거래일에서 이백삼십삼 퍼센트, 제가 어떻게 설명드렸죠? 이백 퍼센트 안전하게 익절하시라고 정확하게 타점에 대한 구간을 안내를 드렸습니다. 거기에 아울러서 카이버 네트워크 역시 제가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이 구간에서 우리가 정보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었더라면 여러분들께서 또 한 번의 백오십 퍼센트의 수익, 이게 바로 트렌드의 전환, 기회가 찾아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제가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정확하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스테이블 관련해서 미국에서 조용한 고래들이 매집의 흔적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감소를 하고 있는데 코인의 차트는 계속 우상향 방향으로 저점을 높여가는 과정이죠. 이게 조용한 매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고래들이 이 큰 펌핑을 올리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미 거래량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멘텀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선점하면 충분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게 바로 암호화폐 시장이에요. 팔월이 시작된 구간에서 열두 개의 스테이블 코인이 오천조 시장이 열려있죠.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열두 개의 코인 삼천 퍼센트의 수익 기회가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된 대응 자료집입니다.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죠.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구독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 제가 이 코인명, 거기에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두 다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 있도록 열두 개의 코인, 이미 한 개의 코인은 시작을 돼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걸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죠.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 기회가 여러분들의 수익과 연결된다라는 거, 구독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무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꼭 체크해 가시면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익 구간 형성하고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